장수 화이팅!
이거는 뭐야? 이건 얼마 전에
좋다. Nice, nice.
다음에
어디야? 왜 단추가 지그시
말려서 그래.
오케이, 잘 본다.
뭐야?
잘 본다. 오케이, 잘 본다. <laughs> 어, 인형님. 화이팅!
오늘 내 공이 그 옛날에 막 존나 삼십 잡을 때 있지. 그, 그날 공인데 오늘. 오늘 놓친 게 안 들어가. 떨어지는, 손목에서 떨어지는 건 오늘 그 공인데.
Nice, nice.
일부러 스윙했지? 뭐라 하라고? 떨어지는, 떨어지는 날.
존나 무서워. 씨. 나는 나는 왜 내 내 내
오늘 존나 삼십 먹는 날인데 오늘. 아, 진짜 시간이 안 들어가.
Go! Go! 가지고. 화이팅!
형 이제 받아.
오. 오케이. 원아, 원아.
아, 근데 공이 너무 잘 뛰어. 아, 근데 분명 공을 잡았는데 못 맞춰. 자꾸 이쪽 안쪽으로
좋아! 오케이, 오케이, 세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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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Nice!
완전 떨어, 완전 앞에 나와 있어.
어우, 시원해.
아, 기계까지 왔어.
나이스.
아, 이거 유명할 거야.
왔다. 와, 나이스. 오. 저분이 나이 아까 말했잖아요.
아이씨!
이니언이었어요?
음.
영선아, 너 저번에 저, 저런 식으로 잡다가 놓치, 놓치지 않았냐?
네. <laughs> 아, 잘하신다.
저분이 아, 꼬랐지.
감독이신가?
아, 진짜?
나이 차이
몸이 되게 어려 보이는데.
어, 너무 잘하신다.
아까 그분 아니야? 나이 제일 많다.
우리 화이팅!
맞는 거 같아. 맞지? 서른아홉인가?
아이고, 아이고. 귀엽죠? 아, 매력 덩어리.
배를 넣어야지, 이렇게 뛰어.
아, 잘한다!
누구 때리고 싶다고?
어, 나이스. 어, 오케이.
야, 네가 그 동영상 같은 거 보면서 뭐 한 거야?
잠깐만. 아, 예, 동영상. 그 봤더니 막 빨리 재생으로 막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하고 막 치고 막 그러더라고요. 제 누구냐, 경태가 집에서도 막 이렇게 포구 잡으려고 친대요.
멍 안 들었어요?
집에서 뭐, 집에서 뭘로 하냐 그랬더니,
그치? 왜 그래?
아, 나이스. 어, 잠깐만.
나도.
어? 너 안타 있잖아.
나 왜 중실이야?
어?
나 왜 중실이냐?
중견수가 놓쳤잖아. 내가 좋은 거 아니다 이거? 그래? 아니 잡았는데 이렇게 했다가 잡았는데 튕겨 나왔어.
미안, 미안.
다 언제 쳐본지 모르겠다 나는.
오늘 날씨 같던데?
어, 홈런, 홈런 치고 밥 안 사니까 그런 일이 생기는 거야.
어? 아이야, 오랜만에 치네.
네? 야, 되게 넓었어 거기 운동장.
이거 밥을 사, 그러면. <laughs> 그럼 밥을 사. 밥을 안 사니까 못 치는 거야, 그다음부터.
그날 너랑 배팅 연습한 게 많이 도움이 됐어, 지금.
뭐?
이거 밥 안 사면 이 일 동안 못 치는 거야.
와.
나도 선택.
어, 잘한다.
어.
어, 나이스 샷!
Nice shot! Nice shot!
형 발음 똑바로 해야 돼. Nice shot! Nice shot!
<laughs>
이렇게 나이스 해야 돼. 진짜, 어우, 저는 겁이 없어야 돼, 저렇게.
어, 잘. 제, 제, 제 나이가 많다. 서른여덟 아홉
역시 나이
근데 몸은 되게 젊잖아, 약간.
어, 몸이 빨리빨리 타잖아.
이야.
어제는 홈도 좋고.
어우, 씨, 이안타 선수 들어온다.
용선이 언제 저렇게 할 거야?
야?
어, 언제 저렇게.
아니, 요새 하도 손이 아파서 자꾸 공 피해요.
아이, 이제 안 돼, 벌써 백 년을 하고 그냥. 한 이 년 후에 저렇게 할 수 있지?
나 투수야? 네?
이 년 후에 저렇게 할 수 있지?
아니야, 아니야.
내년부터 저렇게 해드릴게요.
아직 아니야.
아니, 뭐, 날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뭐, 안 해도 돼.
손만 나면 해, 할게요. 맞질 않네.
어.
내가 할게.
꺼진 건가?
아니, 켜진 거야.
아니, 끄라고 하는데?
끄라고?
네.
장갑 끼고는 안 눌러지는 거, 원래.
핸드폰이 안 좋구나.
왜? 니 건 돼?
되지 않아요?
안 돼. 이거는 자기장을 인식을 해야 되는 거야. 그래? 아, 아이폰이 좋은가 보지. 난 아이폰은 별로 안 좋아해서. 네가 아이폰 뭐냐?
보여.
너 식사 안 가냐? 살 거야?
살까 생각했는데 좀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좀 기다리면 싸대?
아니, 오늘 엄청 싸졌는데? 십만 원대예요.
뭐 어떻게 하면 십만 원이야?
이렇게 오늘 광고에 떴던데?
아니, 그러니까 십만 원이란 게 기기값이 십만 원이라는 소리야.
어떻게,
뭐가 십만 원이라는 소리야.
산 사람들 막 이렇게 십삼만 원에 사고 십만 원에 사고.
그러니까 그게 기기값이잖아.
네.
야, 기기값 십만 원이면 거저야.
아니, 이렇게 싸?
그, 그 모델만 식스 십육 기가짜리만.
물 먹고
어, 한 타자만 더 보고.
음료수 줄까 물 줄까?
물 먹어. 그럼 물밖에 없어. 야, 커피 마셔도 돼. 그거 쪼꼬야.
너 커피 커피 먹을 줄 알아? 몰라? 나 음료수 먹, 물 먹어.
진짜 밖에 나오는데.
종이컵 없어요?
어, 조심해. 야, 지금 몇 대 몇이냐?
아빠 준비하라는데.
아니야.
십이, 십이 대 칠.
누가 이겼어요?
우리.
아빠 어떻게 하죠? 종이컵 없는데?
그냥 마셔.
그냥 마셔, 입 대고 마셔도 돼.
괜찮아.
삼 루!
진영배가 공 던질 때 이렇게 던지는 것 같아.
아, 그래?
어, 이렇게 던지는 것 같아.
누구? 주겹이?
그러니까 이게 어깨가 약해서 그래. 세게 던질라 했어.
또 도영이다.
한 점.
이게 내 판이다.
이번 타자 보고.
지금 몇 회예요?
안 해?
몇, 몇 회까지 해요?
아, 앞으로 이제 한 시간 더 하면.
아, 거기까지 해?
한 시 반까지.
아니, 한 시간만 더 하면 돼.
일단 차.
몇 학년이야? 오 학년?
오 학년.
형도 안 타봤군요.
야구 좋아한다는데 안 시키네.
저도 없어요.
원래 안 타. 되는 거야, 원래. 추울 때는.
전 저번 주도 안 타봤어요.
잘해, 종이가 잘하는데, 종이 공부에서 제 아빠는,
<laughs> 그러면 문제가 있는 거야.
아니, 손이
저, 저
아,
아프니까 못 치겠어.
아빠가 더 공,
그 공부 더 잘한다면서. 아까 뭐 상 받았다면서.
얼랑, 얼랑, 중간고사 얼랑 됐어, 그러면.
공부에서 책이, 그러니까 아빠 종이는,
수학은 새도 없어, 우상이야.
그러니까, 그냥 아빠는 종이 공부에 더 이렇게, 저, 이렇게 특기가 더 있는 것 같아서 아빠가.
리그 때는 그래도 참고 했는데 리그 안 해서 이제 안 참고 음. 글러브를 아예 못 끼고
그지?
응, 윤미엔 특기가, 응? 축구야?
윤민이는? 윤민이는, 윤민이도 공부가 특기야.
하루하루 시장에서 힘들어 죽겠어요.
그냥 취미로.
작업, 작업해야 되는데
아, 그게 무슨 소리야. 열심히 양하고 싶은데. 에이, 진짜.
근데 엄, 엄마 아빠 있는데 아프다고 안 할 수가 없고
일하다 다쳤어?
말을 아저씨 돈이야, 이게.
괜찮아, 너는.
아파요.
이거 중환자야.
그래도 좀 괜찮았었는데 저번 주부터 이상하게 심하게 아파요.
아우.
내가 잘못 써서. 어, 나도 손이 어디가 이렇게 안 써.
너희 한번 올라갈래? 안 올라갈래?
아이고, 있는데.
아, 이거 올라가.
아무것도 못하겠네. 장갑 끼는 것도 아파. 그래서 안 벗어도
형이 올라가봐. 한번 돌려.
괜찮아.
공이 안 가.
그래도 치료를 받아야지. 그래도 놔두면 안 되지.
저기 뭐 아니다.
근데 병원 가서 이십 일, 이십 일치 약 받았어요.
우리 선수보다가 선수부터 못
그러니까, 왔든지 뭐든지 치료를 받아야 돼. 이루, 이루!
근데 병원에서 이거는 할 방법이 없다고 그냥 쓰지 말래요.
쏘지 말라고, 뭐야. 다른 병원 가봤냐?
두 군데 갔어요, 두 군데. 한 군데는 뭐 주사 맞고 그랬거든요? 근데 똑같은 거 다른 병원 또 가봤더니 거기는 그냥 쓰지 말래요. 해줄 건 없대요.
아, 나 잘 준비하고 있던 거 괜히 빼가지고.
부담 이거 선발이야? 아니, 그 투수야?
음. 형 벌써 내려왔어요?
어, 나 투수하기 싫은데 올려놓고 막 바꿔. 아, 진짜. 오늘 한 것도 없는데. 아, 오늘 초식구에 빵점인데 이거.
어? 형 이거 한 번만 들어줘봐. 예. 네.
그게 거기 어디서 나왔냐면 옛날 옛날에 이휘재가 보던 거 뭐였지?
코스를 넘어가니까 부담스러워.
이, 이휘재가 엠씨 보던 거?
글로 안 가, 자꾸.
거기에 나왔었어.
아니, 연습할 때는 좀 어느 정도 가거든요. 실제 들어가니까 글로 안 가니까 더 부담스러워, 막. 원하는 대로 던져야 되는데.
아, 그거? 스펀지?
응, 스폰지에 나왔었어. 이게 그래서 이, 이 자기장 장갑이 따로 있어. 그 장갑을 껴도 되는데 겨울에 그거 빼놓고는 안 된다 그랬어. 그래서 알아.
그거 있어요, 그거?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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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책하면은 내가 바꿔줄게.
어떻게 바꿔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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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디 보세요, 지금.
지금 투아웃, 투아웃.
다 잡아놓고 왔어요. 이게 힘 빼고 슬라이더 던지니까 제대로 맞는 게 안 나와. <laughs> 오히려 힘 빼고 슬라이더 던지니까.
넘어갔다.
완전히 넘어갔어요?
어, 아, 저기 지붕 위로 넘어갔어.
지붕을 좀. 정훈아, 나가지 마.
아, 사이드로 바꿔야 되는데.
야, 그거 좀 여기다 버려. 왜?
이상한 소리 하지 말래잖아요.
감독의 실책이야, 이거는. 어? 잡았다!
삼루!
아이고, 뒤에, 뒤에, 뒤에.
두 점 들어왔어.
아, 삼, 투수가 빨리.
아, 왜 이렇게 불쌍해 보여?
아, 오늘 여기 열 시부터 와가지고 아침에 막 비 많이 와서.
저 운동장 아, 그래서 작년에는 비 맞았어요.
올라간 것 같은데?
네.
다섯, 다섯 시면 비 많이 올 텐데.
예.
많이 올 때요.
체크를 해달라니까 빨리 가서.
파울.
오늘 이인이 겁나게 맞는데? <laughs> 큰일 났네.
스스로 다시 올라가야 돼요?
아니, 그러면 이제 우일이가 투수할 수도 있어.
도행이 형 있잖아요.
어?
도행이 형.
도영이, 어, 도영이 있지.
낙엽 부장대 그러네.
아, 아니, 빗자루 없어?
네?
빗자루 있었는데?
그쪽에 있어요.
아니, 여기 홈플레이트 좀 있는데 좀, 좀 썰라 그랬더니 빗자루가 안 보여. 몇 점을 준 거야? 거의 비슷하겠는데?
오, 칠.
팔, 십일 대 십이네. 어, 이인이 겁나 맞아?
맞죠?
십만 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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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보기에는 그
돈, 돈벌인데
괜찮아, 눌렀다.
최소한 세 게임 정도만 보면 일당은 해. 십오만 원 아니야. 세 게임이면.
만약에 뭐 오래 오래 있던 적게 있던 그건 똑같다고 생각하고
그지?
많이 뛰니까
오늘 네 게임에 이십만 원 벌어.
네.
하루에 이십만 원 좋네.
빨리 먹어줘.
하루에 이십만 원이 차타고 팔십만 원 버는 거예요.
그 우리 저기 봐 오늘 심판 있잖아 원래 택시 아줌마 뒤에
네.
어?
택시에.
왜?
네? 사- 원래 삼성화재에 다녔었는데요.
어. 아, 뭐, 저거였어?
사고 터져, 예, 그, 그, 예, 설계사였는데 자기 뭐 친척인가 누구 친한 친척 중에 뭐 이렇게 보험을 했는데 뭐 자꾸 민원 넣고 막 이랬나 봐.
보험사였어?
뭐가 문제가 있었는지 그 친- 친척인데 그래갖고 이제 잘렸나 봐.
응.
진행이 이제 그만두라 그랬나 봐.
응.
그러다가 다시 또 이제 다시 삼성에 다시 들어가려고 들어갔는데 또 뭐 문제가 있었는지 그래갖고 뭐 이제 놀다가 결국 택시.
어.
심판 보는 날은 이제 택시 끌고 와서 그냥 여기서 이제 게임, 예, 예.
어. 아, 시, 그러고 사라금 넣고?
팔만 원만 넣으면 되니까.
어.
예, 요즘 십만 원, 삼십만 원인가
어, 눌렀네.
몰라. 얼마, 하여튼 사, 사라금만 넣으면 되니까.
몰랐대. 예. 그러니까 안 돌아다니고, 예, 그리고 이게 남으니까 오늘 쪽에 좀 돌아다니겠지 계속.
어, 기름값 줄이고. 택시 그, 저희가 있었나 보네, 그래도, 면허가.
그래서 오 일 근무하는 사람들 다 칭찬 똑같아요.
어. 주 오 일 근무하는 사람.
그리고 무슨 소속으로 들어가면은 힘들어요.
아,
또 이제 얼마씩 뛰고, 그다음에 배정도 한 두 게임밖에 안, 안 넣어줘요.
아. 그러니까 이런 데 잡으면 딱 좋지, 뭐.
그렇죠. 이런 개인 이게 딱 들어가면은 하루에 네 게임 보면 이십만 원 되는 거지.
어.
사 주면은 팔십만 원. 얘기해요. 배정한다고.
아, 이게, 이게 공이 하나인지 삼진인지 애매해.
얘기해요. 아, 오토바이는 너무 소리가 커, 소리가 커서 가리고.
오토바이, 아, 그 아저씨?
예, 예.
그 우리 태장준 아저씨?
그 사람은 문제가 뭐냐면 씨, 반말을 한다는 거야.
나이 먹었으니까 그러지. 그리고 자기가 뛴 리그면 반말을 해도 뭐라도 안 그러거든. 버릇돼서 그래. 오, 잘 봤어, 잘 봤어.
어우, 재석이 형 오늘 왜 부럽네.
어, 공?
배트가 공이라고 같이 써.
어, 지금 저기, 아까도 공도 있어.
다음에 오 번 전에는 더
우리 형수, 우리 형, 어, 이마 맞았어요.
나도 포기했어.
이게 원번 들어왔는데 공이 안 보이니까.
경기를 많이 서브를 많이 볼 거야.
아, 지금 볼링 높이.
나 어저께 토요일에 그치 일 위의 팀인데
어.
그 아니 아니 예선전 다음 주까지인데 자기네들 일 위 가면은 껄끄러운 좀 팀이야.
어저께 결승했어? 어.
지금 삼 위가 좀 만만하고 사 위가 좀 더 세요.
아, 그래서 이 위 하려고 막 일부러 져주는 거.
응, 일부러 졌어 어제. 질 팀이 아닌데
잠깐, 히트는 올라갔어, 안 올라갔어?
못 올라갔어요.
몰라, 못 올라갔어?
응.
경태는 못 올라갔네?
다 이겨도 일 무 하나가 저기 뭐 있어가지고 못 올라가요.
어. 어.
삼, 사는 정립인데
에. 왜? 왜? 추워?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여기 차가 너무 뜨거워갖고.
어. 그 정도도 안 아프고 야구하면 되겠어? 아, 나 그걸 한 달 만에 지금 타석에 선다.
대주자 대주자 안 하나?
내 숙소 안 들어갔어. 대주자만 한 번 했어. 나 대주자에서 게임 못 뛰었잖아. 다 뛰었잖아.
어우,
뛰는 줄 알았어, 퇴장 당했어. 그나마 쟤를 포수, 내가 포수를 바꾸려고, 바꾸려고 그러는데 그 전에 퇴장을 당해가지고.
그 알고 있는 말 됐을까요? 어떻게 됐을까요?
뭘 어떻게 돼, 병신 되는 거지.
엄청 욕먹었을 것 같은데 심지어.
나를 욕하지 못하지. 아, 뭐냐!
아는 팀이에요?
아니? 올려놨더니 내가 아홉 시 반에 올려놨거든? 오 분도 안 돼서 문자가 오더라고. 요새는 올려놓으면 바로바로 와.
근데 왜 집회가 오면 안 오고?
카톡 나가서
아빠 왜 안 쳐? 오늘은?
얘네 실격 각
쉬어가는 안 쳐?
이게 그러더라고, 보니까.
근데
식당도 많아요.
왜?
그 얘기하면
지금 씨발 그 정도 끼가 얼마나 힘든데
중해봐.
알아보냐 해드리겠습니다.
빈짝을 해.
여러 가지 벌어진다, 오늘 역시.
그러다가 이제 다른 데 잡혀. 전화 다시 와.
어.
벌써 잡혔는데요. 다음에 이용해 주세요.
올려놔 안 통하는데.
다 걸린다.
돌, 돌게다, 돌게.
웬만하면 다 걸리네. 우와, 우와, 우와,
어. 넌 뭐, 먹을 거나 좀 생각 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얘네 내 점수 맨날 찍었잖아.
막걸리 사라고요?
어, 그런 거 없고.
끝난, 끝난, 끝난 소리야.
어.
우리가 거의 바꿔주고 축구공이나 진짜.
너무
그러니까.
아빠 어디 가?
뭐, 뭐 하나 해줘요. 나중에 다음 또 해줘야지.
또, 그렇지.
오지도 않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홈플레이트 전에 떨어지겠어.
아,
안 하려고 한 거야.
이거? 어, 원래, 원래 투수? 어, 원래 마무리 마무리인데. 그날도 패턴이 그거였어.
음.
어? 그, 제 지금 이 루 있는 놈 던지고 일 이닝 마무리 딱 하고 끝내려고 딱 짠 거야.
어. 그러니까 씨, 그것 때문에 더 기절했잖아. 세 시간에.
어, 나이스!
저기 끝나는 우리 지난번에 예전에 한산에 양식하고 있거든. 그때 동경에도 올렸다고 왔어. 그래서 그렇게 그리고 공부하고
어? 바람이 힘들어.
어, 좋아, 좋아.
내가 봤을 때 내가 이쪽 쪽을 바꿔 맞출게요. 그래서 지난번에 포수 올릴 때는 포수가 왔거든.
하루에 한 두세 병씩은 꼭꼭 집어먹는 거야. 나이스!
아, 오늘 집에 독방 써야 되는데. 애들 또 씨, 방금
몇 시까지예요?
네 시 반.
다섯 시 반.
아, 다섯 시 반. 쏘리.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반에 끝나네.
좀 더 일찍은 안 돼. 열 시 전 거는 안 돼.
왜냐면 축구를 하잖아. 그래서 그렇지. 그리고 딴 데도 열두 시 전이라 그래봐야 열 시.
열 시.
근데 나와 있는 것들이 지금 거의 없어.
겨울에는 오후가 없죠.
아, 예, 예.
낮엔 추우니까.
예, 일하고 바로 와서 야구하고 집에 들어가서 자야지.
아.
또 내일 출근하니까, 세- 아니, 밤에 출근하니까. 그래서 그래.
네?
없어?
몇 시에 끝나게 하지?
아, 나와.
쓰레기 버리려고 박스 이렇게 갖고 오는 거 있어.